언니들, 나 미쳤어. 나 오늘 존나 예뻐. 안녕 여러분. 놀러다니는 게 일인 kangmeru의 hot place 부시는 외출 준비 Get Ready With Me를 할 겁니다. 우리 오늘 토너는 얘를 한번 써볼게요. 얘는 일반 토너랑 다르게 바르는 맛이 찰져요. 바를 때 손맛이 일반 토너랑은 달라요. 거품 제형이라 세수하는 느낌? 수분 케어 후 다이소 쿠션을 사용해서 파운데이션 들어갈게요. 우리 국민 파우더인 노세범 파우더로 뽀송하게 처리해줄게요. 오늘은 옷에 주황기가 많아서 쉐딩도 웜하게 갈게요. 네모 모양을 만드는 느낌으로 쳐줄게요. 얼굴 주광 쉐딩은 회기가 많은 쉐딩으로 해줄게요. 미간 옆 콧대를 세워주면 사진이 잘 받아요. 코 옆부분을 다른 곳보다 진하게 올려줄게요. 콧볼 부분도 지나가주는 걸 잊으면 안 됩니다. 눈썹은 완만하고 순하게 빼줄게요. 오늘 섀도우 팔레트는 컬러그램을 준비해보았습니다. 이게 정말 기똥차게 귀엽거든요. 아, 너무 귀엽잖아. 이걸로 알바하는데 화장했더니 회원님들이 자기 딸에게도 사주고 싶다고 사진 찍어 가시더라고요. 옅은 코랄 핑크를 눈 전체에 깔아줄게요. 눈 아래에도 칠해주는 걸 잊지 말아야 해요.
진한 핑크를 더 좁은 영역에 칠해줄게요. 컬러그램은 제가 정말 좋아하는 가성비 브랜드인데 학생들을 겨냥하고 출시해서 그런지 가격도 저렴하고 한국 기술력답게 제품도 좋습니다. 그리고 어쩜 패키지마다 기똥차게 이쁘게 뽑는지 몰라요. 색 구성이 light, medium, deep 순으로 좋아서 무난하게 구매하기 좋은 팔레트입니다. 엄청 shimmer한 핑크 베이스를 눈덩이 넓게 깔아볼게요. 눈화장이 점점 고급져지는 느낌이 들어요. 이 팔레트에서 가장 화려한 펄을 애교살에 팁 브러쉬로 발라주고 눈두덩이 중앙에 올려서 눈에 입체감을 줄게요. 오늘 아이라인은 너무 진한 색보다는 옅은 브라운 위주로 갈게요. 속눈썹 사이사이에 터치를 해줄게요. 눈꼬리는 앙큼하게 cat's eye로 올려줄게요. 오늘 약간 높게 가볼까 친구들아? Up, up, up! 이건 로즈색 아이라이너인데 눈을 그렁그렁 붉은색을 내줄게요. 이 아이라이너는 많이 쓸 일이 없어서인지 조금 굳었네요. 조금 깎아줘야겠어요. 뒤를 뽑으면 샤프너가 나와요. 그냥 뜯어져 버렸네요. 눈 점막 가까이에 살살 얇게 올려줄게요. medium brown으로 모가 얇게 보이는 브러쉬로 마치 속눈썹같이 음영을 넣어줄게요. 안쪽에서 바깥으로 띄엄띄엄 음영을 넣어줘요. 이렇게요. 엄청 bling bling해지기 위해서 젤 glitter를 사용해줄게요. 엉글리시아 젤 glitter인데 화려함이 남달라요. 팁 브러쉬로 발라주면 밀착력도 좋아요.
눈두덩이에도 살짝 터치해줄게요. 페리페라 에어리 벨벳인데 베이스로 바르면 텍스처가 아주 기깔나요. 팁 브러쉬로 정리해주면 샵에서 바르는 립 느낌을 낼 수 있어요. 역시나 립 브러쉬로 동일하게 정리해줄게요. 이마에 유분이 생겼길래 좀 더 정리를 해줬어요. 속눈썹 고데기로 바짝 올려준 다음에 브라운 마스카라로 아주 살짝 고정한다는 느낌으로 칠해줄게요. 언더래쉬는 좀 더 발그레진다는 느낌으로 칠해볼게요. 오늘은 V자 속눈썹을 사용해볼 건데 제 속눈썹 아래에 붙여줄 겁니다. 이 속눈썹은 본인에게 맞는 간격을 찾는 게 중요해요. 중간중간 각도 조절이 아주 아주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앞에 붙인 게 저한테는 너무 길어서 떼줬습니다. 이것도 눈이 인라인이냐 아웃라인이냐에 따라 다르겠죠? 이쪽은 특히나 겹상으로 속눈썹이 쳐져 있어서 더 위로 눌러야 해요. 이 속눈썹은 모가 간격이 넓어서 아이돌 느낌의 화려함에 일반 A모보다는 훨씬 화려한 느낌이 나요. 이번엔 언더래쉬까지 붙여줄 심성인데요. 이 끝부분을 빌려서 이 끝부분을 벌려서 사용해야 훨씬 이쁘게 붙더라고요. 엄청 세심하고 인내심이 필요한 작업이에요.
확실히 붙인 쪽이 눈이 배는 커 보이고 꼬막눈까지 개선이 되었어요. 블러셔를 안 했네요.
kangmeru, 너가 미쳤구나.
오늘은 이걸 써줄 겁니다. 미샤 코튼 블러셔를 베이스로 깔아줄 겁니다. 영역을 넓게 깔아주세요. 코랄 핑크색의 3 컨셉 아이즈 블러셔를 포인트로 사용할게요. 중앙부터 광대까지 칠해줄게요. 고급진 느낌을 위해서. 귀여운 느낌을 위해 코에도 터치해줄게요. 중국에서 직구한 초화려 하이라이터를 사용해볼까요? 코에는 살짝 해주고 광대에는 세게 할게요. 광대 하이라이팅 위치는 눈 뒤쪽 흰자 아래예요. 인중에도 살짝 하이라이트를 해줄게요. 코끝은 새끼손가락으로 살짝, 눈썹 위에도 살짝.
언니들, 나 미쳤어. 나 오늘 존나 예뻐.
아까 전부터 해주고 싶은 게 있었는데 눈 끝에 진한 색을 살짝 더해줄게요. 이 진한 색이 제 옷색이랑 비슷하네요. 옷과 메이크업은 한 세트이니까요. 오, 다 했나봐.
언니, 즐거운 happy birthday. Yeah!
夏日乾いた雲、キスが埋め錆びた標識、記憶の中はいつも。